ChatGPT, 레베카 선생님의 Q and A. That's not chicken. That's weird. 여러분, that's not chicken. That's weird. 이 문장 들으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a chicken이 아니라 그냥 chicken일까요? 안 기사님도 이 부분을 만수샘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a chicken이 아니죠? 만수샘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여기서 chicken은 닭고기 같은 재료 food로 쓰였기 때문이에요. 즉, chicken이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인 거죠. 만약 살아있는 동물을 말한다면 그때는 a chicken이라고 해야 합니다. 비슷한 예를 들어볼까요? That's not beef. It's tofu. 그건 소고기가 아니야, 두부야. That's not coffee. That's tea. 그건 커피가 아니라 차야. 이런 표현들은 모두 재료나 음식이라서 관사 a를 쓰지 않습니다. 원어민들이 이런 식으로 a를 빼고 말하는 이유, 이제 감이 오시죠? 아, chicken은 닭 한 마리, chicken은 닭고기. 아주 미묘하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원어민처럼 말하고 싶다면 That's not chicken. That's weird. 이 차이를 꼭 기억하세요.